미디어유스 박주미, 외로움의 시대다. 분명 미디어의 발달로 이전과 비교하면 소통의 폭이 넓어졌으며 통신 기능의 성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만남을 추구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참으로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고독감과 공허를 느낀다. 때로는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아무런 감정 없이 흘러간다는 말을 하곤 한다. 이른바 노잼시기. 노잼시기를 겪는 사람은 삶의 의미를 잃은 채 삶을 버틴다. 하는 일이 모두 의미 없어 보이고 변화를 추구하고자 한다. 노잼 시기를 겪는 사람들은 외롭다. 고독감의 시대는 어찌 보면 당연할지도 모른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혼자였다. 오로지 혼자서 태어났으며 죽을 때도 혼자 돌아간다. 함께 사는 더불어 사는 세상이라 배우지만 그 끝에는 덩그러니 고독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사람들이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는 저마다 다를 수밖에 없다. 정신적인 외로움이든 육체적인 외로움이든 저마다의 결핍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어찌 보면 외로움은 늘 인간을 쫓는 그림자의 역할과 같다고 생각한다. 늘 쫓아간다. 참으로 신기한 것은 행복과 외로움이 반대되는 단어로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이다. 나는 그저 그것들이 부족함이라는 용어로 보충하고 싶다. 빛의 반대말은 어두움이 아니다. 빛의 결핍이 어두움이다. 마찬가지다. 행복의 결핍이 외로움인 셈이다. 결핍은 채워짐으로써 충족된다. 내가 외롭다면 그것을 회피하기보다는 인정함으로써 받아들이면 어떨까? 우리가 고독하다면 그저 받아들이면 어떨까? 공허와 외로움의 고찰은 결론적으로 결핍의 부족이라는 결과이며 나를 비로소 마주할 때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다. 인간은 외롭다. 홀로 서기를 직면하지 못한 불완전한 인간은 계속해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 발버둥 친다. 본질적으로 외로움을 느끼는 순간은 의심으로부터 판단할 수 있다. 자신의 상태를 잘 모를 때는 본인이 힘들고 지쳐도 그저 육체적인 상태만 확인한다. 그러나 서서히 시간이 지나고 감정의 본질을 살펴볼 때 자신의 감정이 비로소 고독이라는 정서를 파악하게 된다. 외로움은 없앨 수 없다. 혹여나 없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일시적이고 단기적인 것에 불과하다. 인생은 단기전이 아니다. 우리의 삶은 마라톤과 같다. 오래 봐야 한다. 우리의 삶은 그 자체로 온전할 수 없음을 알기에 나의 외로움을 품어주도록 하자. 쾌락을 추구하고 외로움을 행복으로 뒤바꾸기 위해 몸부림치면 병이 더 악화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나의 외로움을 구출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은 나다. 외로움을 견딜 수 있는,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를 해보자. 외로움은 고통이 아니다. 자연스러움이다. 인간이라면 인간만이 유일하게 느낄 수 있는 정서이다. 그러니 너무 외로움을 미워하지 말자. 아파하지 말자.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자. 그저 나에게 따뜻한 차 한 모금과 포근한 이불 속에 낮잠 한번 재워주자. 괜찮다고 말해주자. 그거면 된다. 그거면 충분하다.